다 넣고 공격 없이 허쉬 메가. 잠깐만, 메가를 어떻게 하지? 데미지 표시 해주고. 야, 이게 BFF에 파리가 되나요? 하면 데미지가 더 올라가나? 7 데미지니까 애매해, 그죠? 사이플라이도 있죠. 일단 몇몇 조금 신기한 파리들을 설명을 하자면, 일단 지금 막 파리 배리어 막 엄청 많죠? 이거는 일회용이에요. 여러 번 막다 보면 사라지고 이제 뭐 다음 맵 가면 다시 재생이 되고, 그 다음에 저기 파리가 이상한 테크 끼고 있는 거, 저거는 다른 눈물을 shield tear로 쏴줘요. 쉴드로 쏴주고, 혹시 파리 빠진 거 있나? 스마트도 있고. 근데 열쇠 조각이 하나가 있네? 뭐지? 열쇠 조각이 하나가 있네요. 내가 안 먹은 건가? 하나가 원래 있는 건가? 야, 파리 친구 나이스. 아, 거미랑은 친구가 될 수가 없네. 오! 근접시 전기 뽑는 거 120V nice. 요거 좋더라고. 아무튼 모든 파리 아이템. 아, 하나 뭔가 잘못 넣었다고요? 뭘 잘못 넣은 거지? 연사가 어차피 필요가 없잖아, 그지? 어? Void라면 또 얘기가 달라지긴 하지. 나이스. 넘어가고. 대각선으로 쏘는 거? 대각선으로 쏘는 파리를 내가 하나 안 넣었어? 혹시 몇 번이에요? 자두? 자두? 아, 그 보라색 파리 플럼. 내가 뭐 몇 번을 안 넣은 거야? 보트플라이 430, 파파플라이, 플럼? 아, 프루트 두 개 있는데? 아, 이거 오케이. 얘도 파리구나.
이거는 저기 번호에 없었어가지고 오케이, 일단 추가했고. 이러면 진짜 이게 또 나온다고? 요거는 그냥 먹자. 평소에는 배리어인데 한 대 맞으면은 이제 몬스터를 추적해서 때려주는 친구로 바뀌어요. 그 방에서만. 나이스. 이래야 진짜 모든 팔이다. 보이드도 있고 에이플. 다이스를 쓸 데가 딱히 없네. 야, 비밀방 배열? 아, 까비. 키퍼박스 쓰면 이제 상점 아이템 하나가, 상점 항목 하나가 이렇게 생겨요. 아쉽구먼. 내려갑시다. <clears throat> 어쨌든 눈물에는 거의 무적이겠다. 난 이 버튼을 눌러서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어. 여기다가 펫두배? 펫두배? 한번 노려는 볼게요. 야, 끔찍하긴 하겠다. 어? 야, 눈물 막아주는 체인? 삼손의 철퇴가 여기서? 거기다 BFF이기 때문에 BFF 또 적용도 되고. 요거는 게이드. 비방 갔다가 그대로 상점. 아, 까비. 4.5V 먹어놓으면은 이게 괜찮지 않을까? 만약에 이제 펫두배를 먹었어. 그러면은 원래는 한 번 쓰고 끝인데 혹시 모르잖아요. 맞죠? 그쵸. 이게 사실은 펫두배가 아니고 펫이 한 마리씩 더 느는 건데 1 더하기 1은 2가 되다 보니까 좀 두 배처럼 보이긴 해요. 나이스. 뼈매. 야, 뼈매 왜 이렇게 잘 나와. tier size up의 사거리 필요 없고. 그러면은 보스방을 돌리는 게 낫겠지? 피맥의 데미지 나이스. 그 다음에 상점이 여기까지.
지금 거는 이제 몬스터한테 60 데미지 줄 때마다 게이지 하나 주는 거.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. 13마리당 1 차지. 그것도 있긴 한데 13마리인가 5마리인가 아무튼 13개는 뭐지? 오야, 소울하트 2개. 이건 뭐야? 로스트 되는 거. 그 방에서 Holy Mantle 가진 로스트로 변신. 업적 클리어용인가? 왼쪽 눈 damage up인데 난 눈물을 쏠 수가 없다. 와, 그리드가 있네. 나이스 러코인. 댓글 질문이요? 그게 뭐지? 미션이요? 미션은 뭐 자유롭게 주셔도 돼요. 피맥의 연사. 뭔가 템이 좀 잘 뜨긴 하네. 일단은 마지막 상점이 되겠죠? 허쉬가 있긴 한데 마지막 상점이라는 생각으로. 폭탄이 넘치네. 야, 사실 보이드가 <laughs> 너무 편한데? 아, 테크 안 되잖아. 오늘은 눈물을 쏠 수가 없는 세팅이라. 까비에. 야, 진짜 룩 살짝 바꿔주고. 뭐야, 얼굴 왜 저래? 아, 9V가 엄청 그거 되는구나. 4.5V가. 메가사탄을 가야 된다고요? 아, 진짜? 허쉬 잡고 메가사탄을 가야 되는구나. 그러면은 저 키를 또 얻어야겠네?
아, 애초에 천사를 갔어야 됐네. 4.5V는 중첩이 안 될걸요? 만약에 된다고 하면은 그럼 개이득이겠다. 어떻게든 메가사탄을 희생방 통해서 갈 수도 있겠다. 아. 희생방에서 열쇠를 하나만 얻으면 되니까. 저기 있네. 그래도 델리까지는 아니라서 다행이다. 그죠? 천사 확률. 뭔가 하트가 잘 뜨는데? 근데 하트가 도망가. 뭐야 이거. 그렇지. 다시 먹고 뼈 하트가 깨지면 또 안 되니까. 어? 이건 또 뭐야? 어차피 눈물을 못 쏘거든요? 뭐 유도 느낌으로다가 보이드 있으니까 유도 느낌으로만 먹으면 될 것 같아. 이걸 먹으면은 완성 됐고. 야, 근데 가테드가 뜨긴 뜨네 여기서. 운도 좋아. 이거 뼈하트가 안 깨지게끔 조심해줘야 돼. 야, 나이스. 하트가 이렇게까지 안 뜨나. 뭔가 은근히 센 게 이게 void 때문은 아닐 텐데. 자, 일단 거래 한번 봐주고. 야, 그다지. 아, 돌릴걸. 와, 방 구조가 상당히 끔찍해요. N자로 이게 돌아가는 끔찍한 구조. 트위치도 하죠.
근데 트위치는 좀 많이 안 보긴 하더라고. 왜 안 뚫리지? 버그인가? 살짝 빗나가서 그런가? 혹시 뭐였지? 오, 잠만, 뼈아트. 저게 뭐더라? 저거 맞으면은 스탯 돌아가는 건가? 랜덤 다이스 효과죠? 아이고, 뼈아트 까비. 트위치 지금은 안 하죠. 잠깐만, BFF 내가 맞았어. BBF. 자, 악마 한번 봐주고 돌리고. 야. 자, 일단 허쉬 잡고 그 다음에 지옥 갔다가 메가사탄. 픽업 아이템 스탯 중 하나 돌린다고? 크, 끔찍한 아이템이네. 낮은 스탯 플러스인데 아마 데미지가 되지 않을까. 이속이네? 야, 메모 좋거든요. 여기서 뜨네. 야, 머니파워 괜찮거든요. 굳이 아이템을 사지는 말고. 칼 먹으면 아마 던져지지 않을까 싶긴 한데, 어쨌든 오늘 미션은 눈물을 쏘면 안 되는 거니까. 생각해보니까 눈물 아예 면역이네? 배리어에다가 사이플라이 그리고 봇플라이. 이거는 근데 만약에 void가 안 됐으면은 야, 끔찍했을 것 같은데? 최대한 파리비콧. 이 정도면 무난하다 그래도. Void 안 되면 클리어요? 그래도 되지 않을까요?
아, 이건 수면자 갈 때 딱 좋겠다. 이렇게 해놓고 그냥 자면 되네. 아, 이거 캐릭터 작으면은 그냥 피해지던데? 그 자는 영상 있거든요? 허쉬 잡으면서? 얘 다 피하던데? 되게 신기했어. 자, 일단 파리가 지금 소모가 많이 됐는데 다음 맵으로 가면은 이게 또 보충이 돼요. 한 마리씩. 이게 왜 들어왔지? 자, 서울. 이건 약간 그 무조건 반사 아시죠? 그런 느낌이야. 아, 참 보이드가 뭔가 되게 센 게 있는데? 아, 이게 옛날에는 저 발에 닿아도 살았거든요? 아, 근데 이제 발이 저거 피격을 받으니까. 자, 아이템. 야, 어? 책 나이스. 아, 한번 돌리고 싶은데? 책을 빼고 돌릴 수가 없으니까. 아니, 파리 때문에 또 맞았어. 어?
오늘도 안녕하세요.
나이스. 뭐지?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이게 BBF가 제 몸에서 소환이 되거든요? 제 몸에서 소환이 되다 보니까 몬스터랑 붙었을 때, 와, 미쳤다. 게이지 차는 거 봐, 보이드. 와, 미쳤다. 뭐지? 이게 보이드인가? 아, 근데 이제 0.9에서 0.03씩 떨어지면서, 그죠? 어느 정도 한계치가 있긴 한데 없는 거보다는 낫다. 0.04가 떨어지네?
결국엔 이렇게 또 보스전 할 때는 9.5V가 아니고 4.5V가 썩 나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60 데미지 뭐 금방 주거든요. 와, 손 때리면서 엄청 빨리 차네. 아이고. 이거 메가열사 패턴 익숙치가 않네. 벌써 24댐. 어차피 쉴드가 있으니까 좀 가까이서. 야, 너무 스무스하게 이기겠는데? 얘는 패턴이 뭐가 없다. 눈물 조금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무빙하는 거 말고는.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